고등수학상 2차 부등식과 연립 2차 부등식입니다. 자, 우리가 앞서서 2차 방정식을 배웠고요. 2차 함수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2차 부등식을 배웁니다. 그 전에 방정식과 함수를 배울 때 제가 영역을 나눠서 공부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마찬가지입니다. 부등식 역시 함수와 방정식과 별개로 볼 게 아니라 하나로 보셔야 됩니다. 하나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방정식과 함수 관계에서는 어떤 걸 썼냐면 fx와 gx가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거를 각각의 함수로 보기로 약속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gx가 0이었다면 x축과의 교점을 찾았던 거고, gx가 1차면 2차 함수와 1차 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 fx가 2차고 gx도 2차면 2차 함수끼리의 교점을 찾는 거, 이런 식으로 해를 찾고 그것이 바로 교점이 잡혔다라는 걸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함수와 부등식의 관계를 볼 건데, 본식을 보시면 fx가 gx보다 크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함수 y는 fx, y는 gx라고 해석할 겁니다. 그렇다면 함수 fx가 gx보다 크다라는 게 해석이 될 텐데, 크다라는 얘기는 부등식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고, 우린 이걸 함수의 용어로 좀 바꾸자면 어떻게 할 거냐면 fx 그래프가 gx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거라고 바꿀 겁니다. 그렇게 해주는 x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그게 바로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밑에 그래프 예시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이어가 볼 텐데요. 첫 번째, gx가 0보다 크다 라고 읽지만 해석은 어떻게? Gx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게 어디냐라는 거죠. 그게 바로 어디다? 여기다. 근데 0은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구멍이 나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fx를 또 쭉 따라가다 보면 어디? D에서부터 D를 제외한 나머지 값들은 전부 다 x축 위에서 그림이 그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x가의 범위가 x축 위에 있는 x가의 범위이기 때문에 a보다 작고 d보다 크다라고 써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2번을 보시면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을 해석하면 fx가 x축보다 아래 그려지는 거, 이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fx의 그래프가 x축보다 아래 그려지는 게 어디다? 여기다. 근데 이때는 0을 포함하니까 여기에 구멍에 색칠을 칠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디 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해를 찾으면 a보다 작거나 같고 b와 2 사이에 있는데 b와 2도 포함을 한다. 이렇게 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fx가 gx보다 위쪽에 있다라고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 자동으로. 그렇다면 위쪽에 있는 게 어디냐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fx가 gx보다 위쪽에 있는 건 바로 그림상으로 보면 여기겠죠. 그리고 여기까지도 포함을 합니다. 근데 같다는 걸 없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또다시 어디까지 쭉 뒤에 보니까 어디? 여기 F. F부터 그 이상을 가면 위로 올라가면 네, fx가 gx보다 위쪽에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x의 범위는 뭡니까? 그렇죠. A와 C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F보다 클 때. 그래서 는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해석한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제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정답은 교실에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차 부등식으로 넘어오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가 0보다 작다. 혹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 같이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고 정리했을 때 좌변이 x의 2차식으로 되는 부등식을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대표적인 모습을 본다면 아래와 같이 나타내지는데, 방금 봤던 것처럼 그래프와 부등식의 관계를 본다면 2차 함수가요, x축과의 관계성을 띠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그려지느냐 아래 그려지느냐, 혹은 위에 그려지면서 그 축을 닿는 점들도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 이런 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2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려면 어떻게 된다? 판별식을 먼저 해야 된다. 왜냐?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이 몇 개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판별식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표를 보시면 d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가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2차 부등식에 대한 해석을 해보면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진 게 어디냐라는 거예요. 여기죠. 그러면서 는은 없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줘야 되고 그 상태로 부등식의 해를 구하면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판별식이 0이다라는 건 중근, 해가 한 개인 겁니다. 그게 알파죠. 그리고 첫 번째 부등식에 대해서 해석을 해보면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그려지는 그래프는 어디냐라고 보는데 대부분 다 위에 있어요. 그런데 어디? 알파. 알파 이 자리는 0이 되는데 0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기 2차 부등식의 해는 뭐다? x가 알파만 아니면 다 된다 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판별식이 d가 0보다 작다라는 것은 해가 없다. 교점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모든 x에 대하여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해가 모든 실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나머지 3개에 대한 2차 부등식에 관련한 해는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떤 얘기를 할 거냐? 2차 부등식을 만드는 방법을 볼 겁니다. 어떻게 만들 거냐? 2차 방정식하고 계속 연결됩니다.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성에 의해서 x축과 2차 함수의 교점이 바로 곧 2차 방정식의 해였고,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해를 안다면 우리가 2차 함수를 작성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쵸? 근데 이제는 부등식의 해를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가 x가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다고 한다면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부등식을 구할 건데, 결국 x제곱의 계수가 1이라는 것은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x축이 이렇게 있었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할 거니까 이렇게 있었을 때, 그죠? 사이 범위가 나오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걸 해줘야겠죠. 그러면 2차 함수를 fx라고 잡아놨었을 때 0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fx는 2차 방정식, 2차 함수의 개념에 의해서 x-알파 곱하기 x-베타의 꼴로 써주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해가 바깥 범위, 이렇게 퍼진 범위로 나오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요 위에 요 구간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만 반대로 바꿔주시면 쉽게 해를 구할 수 있다. 아니죠. 부등식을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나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방정식, 함수, 부등식은 절대로 개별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다. 하나를 통짜로 놓고 공부를 하는 거다 라는 거고, 서로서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방정식 잘하면 함수 잘할 수밖에 없고, 연결을 잘해놓으면 부등식까지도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하는 놈이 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제를 먼저 풀고 연립 2차 부등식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우선 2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수업 시간에 정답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3번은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부등식이 있고요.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을 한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 라는 건데, x축이 있어요.
여기에 모든 x가 있는데 그 x를 다 집어넣어도 어떻게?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 이렇게 그려진다. 이게 어떤 상황? 해가 없는 상황, 교점이 없는 상황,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상황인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연결이 되셔야 돼요. 자, 그러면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될 거고요. 이때 0보다 작다라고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역시 2차 함수이기 때문에 x축을 그리고 2차 함수를 그리고 해를 찾으면 0과 4죠. 그래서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게 어딥니까? 그렇죠. 0부터 4까지. 그래서 이게 0부터 4까지다. 이렇게 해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혹은 어떻게 또 구할 수 있느냐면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0이 되는 지점이 0과 4죠. 그럼 0과 4를 일단 구해놓습니다. 그리고 이게 0보다 작다면 사이 범위가 된다라고 약간 암기스러운 걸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었냐면 1차 부등식에서 절대값을 포함했을 때 썼습니다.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라는 건 뭐였어요? 그쵸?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2보다 작은 것들을 포함하는 거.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사이 범위가 나왔어요. 이걸 여기에다 적용하면 비슷한 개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셨나요? 네. 조금 더 원활한 풀이들은 수업 시간에 많이 다루면서 이제 적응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립2차 부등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2차 방정식과 마찬가지로 연립부등식에서 가장 높은 부등식의 차수가 2차인 2차 부등식일 때 이 연립부등식을 연립 2차 부등식이라고 규정합니다. 그리고 1차 연립부등식의 풀이와 마찬가지로 각 부등식을 푼 다음 이들의 해를 공통 부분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제 나온 것 중에 첫 번째 걸 제가 풀어드리고 2번, 3번은 여러분들이 푸신 다음에 수업 시간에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보시면 이렇게 식을 바꾸고요. 그럼 이게 절대값의 느낌으로 본다면 뭐였습니까? 사이범위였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부터 3까지였다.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함수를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자, 두 번째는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그죠? 근과계수로서 해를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2와 4가 있습니다. 그리고 0보다 크대요. 그럼 이건 어떤 범위로 해석을 하자? 바깥 범위. 바깥 범위가 뭡니까? 퍼진 범위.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고 x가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왜냐면 매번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등식을 그리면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값에서 우리가 부등식에서 해를 구했던 거랑 비슷한 절차를 가지고 와서 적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해를 구했으면 이걸 어떻게 한다? 원래는 수직선을 그려보는 겁니다. 우리가 해석이 머리로 된다면 그냥 해도 되지만 원래 원칙상으로는 수직선을 그려보면서 판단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릴 때 주의사항은 뭐냐? 파란색 길이는 같은 위치, 빨간색 길이는 빨간색 길이만 같은 위치로 그리셔야 됩니다. 공통 범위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색깔펜이 아닌 연필로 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공통 부분은 마이너스 3부터 2까지밖에 없다. 근데 2는 포함하고 3은 포함하지 않는다. 이게 연립 2차 부등식의 근이 됩니다. 네, 나중에 하나 더 겹치게 되면 하나 또 쓰셔야 됩니다. 네, 꼭 해가 이렇게 하나만 나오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